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사랑을 베푸시는 하느님 아버지와 은총을 내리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시는 성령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사순시기 처음부터 속죄행위와 사랑의 실천으로 마음을 준비하였고, 오늘은 교회와 함께 주님의 수난과 부활을 미리 준비하고자 여기 모였습니다. 주 그리스도께서는 이 파스카 신비를 완성하시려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을 다하고 열성을 다하고 주님의 입성을 기념하고 은총을 통하여 주님의 십자가를 따르며 주님의 부활과 그 생명에 동참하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성지가지를 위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이 나뭇가지에 강복하시고 거룩하게 하시어 그리스도를 임금으로 받들어 모시고 환호하는 저희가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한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루카가 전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기입니다.
사형을 받아 마땅한 짓을 하나도 저지르지 않았소.
그자를 십자가에 못 박시오. 십자가에 못 박시오.
푸른 나무가 이러한 일을 당하거든 마른 나무야 어떻게 되겠느냐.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은 자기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외치셨다.
아버지, 제 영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고 숨을 거두셨다.
모두 무릎을 꿇으시겠습니다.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라.